마태복음 10장 5절로 15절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로 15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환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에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아멘. 미리 35년을 맞이하면서 무슨 말씀을 드릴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신앙의 멋진 삶을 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서도 멋지고 살아가야 되지만 신앙적으로도 멋진 그런 삶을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몇 가지 분부한 그런 말씀입니다. 12 사도에게만 주어진 말씀이라기보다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주어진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을 보면은 제가 본문을 보면서 어떻게 살아야 멋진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물음에 대답을 해주신다, 그렇게 볼 수 있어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사람들은 멋있다고 하면 좋아합니다. 우리가 같이 인사할 수 없지만 한번 이렇게 눈인사합시다. 멋있습니다.
뭐 감이 잘 안 오시는 것 같아요. 눈인사만 하니까. 그죠? 멋있다라면 저도 어떨 때 뭐 이렇게 새 옷을 입거나 새 넥타이를 했거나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이 목사님 멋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멋있는 거야 아니면 넥타이가 멋있는 거야 그렇게 물어봐요. 청년들에게 하면. 그러면 목사님이 멋있다고 그래요. 넥타이가 멋있는데 사실은 내가 물어보니까 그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뭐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에게 뭐 가까이서 대화할 수 없지만 그러나 멋있다고, 오늘 이렇게 멋있으십니다, 아름다우십니다, 그렇게 표현했다고 생각하시고 마음이 기뻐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곳에 이렇게 가다 보면 우리나라도 뭐 아름다운 곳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으로 올라와 있는 것도 있고 사진으로도 이렇게 찍어서 아름다운 것. 그래서 지난 주간에는 유네스코의 한탄강 유역 굉장히 넓지요. 이쪽에서부터 저 강원도까지 그 유역이 굉장히 아름답게 되어져 있다고 하면서 소개되어져 있고, 또 어떻게 보면 화산이 그렇게 돼가지고 주상절리, 뭐 바닷가나 있는 줄 알았더니 그렇게 절벽을 이루는 아름다운 절벽. 그래서 아마 유엔에서도 유네스코에서도 이런 지형이 세계에 많지 않으니까 좀 보존을 잘 해야 되겠다 해서 지정을 받았다 해서 소개해 놓은 것을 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이 아름다운, 요즘 뭐 교통이 좋으니까 차량을 가지고 국내의 아름다운 곳을 가보기도 합니다. 뭐 세계의 아름다운 곳에 여행하기도 합니다. 제가 감리사를 할 때에 감리사 전체 뭐 잘 아는 사람도 있지만 31명의 지방의 감리사들이 모임을 가지니까 잘 모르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좀 인연을 같이 감사 활동을 연대를 위해서 교단을 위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친교의 시간 또 연수하는 그 시간을 가지면서 좀 유럽, 동유럽 쪽하고 스위스 쪽에 이렇게 갈 수 있어서 그것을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아티아라고 하는 그런 곳에 가보니까 뭐 굉장히 진짜 아름다워요. 야, 이런 곳도 있구나. 뭐 이렇게 인터넷상에 쳐도 그 나오는데 그림이 이렇게 거기를 가는 길에 위에서부터 살짝 살짝 보이는데 내려다보면 굉장히 이뻐요. 그래서 그 위에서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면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곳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스위스 쪽으로 넘어가서 거기에 가서 비행기를 타고 이제 들어왔습니다만은, 그래서 스위스 쪽에 가는데 보니까 거기 가는 길에 버스를 타고 가는 길에 야, 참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이 있구나. 그냥 뭐 차창 밖으로 비춰지는 그런 것이지만 굉장히 아름답다. 한쪽에 생각을 이렇게 해봤어요.
세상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어놓은 천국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할렐루야. 뭐 목사다운 생각이겠죠. 그죠? 목사다운 생각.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요. 그죠? 그래서 목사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 세상도 참 이렇게 아름다워. 인터라겐 쪽에 뭐 거기에 높은 산에 뭐 기차를 타고 올라가서 중간쯤 내려서 보고 옆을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야, 정말 절경이에요. 뭐 여러분들도 기회를 만들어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가볼까 무서우셔서 그런지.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살 때에 아름다운 곳에 뭐 국내에도 있지만 스위스나 이런 그런 쪽에는 그런 아름다운 곳은 한번 봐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비용은 많이 들어도 그래도 한번 꿈을 가지고 우리 청년들, 학생들은 특별히 그러길 바랍니다. 고개 끄덕끄덕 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뭐 쉬운 곳은 아니지만 그래서 아름다운 곳을 보면서 야, 이 세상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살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지으셨는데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을 위해서 천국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우리가 그래서 본 곳은 아니지만 성경에도 그 아름다움을 몇몇 군데에 표현하고 있잖아요. 진짜 아름다워. 아, 멋있다. 진짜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 그러면 그렇게 본 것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삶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35주년 맞이하고 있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 성도로 삶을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멋진 신앙의 사랑, 아름다운 신앙의 사랑, 좀 맛깔스러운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삶이 그렇게 살아야 돼요. 지금 창립기념주일을 지킨다 그러니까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자기도 창립기념주일을 지켰다고. 그러면서 자랑을 하는 거예요. 뭐 창립기념주일에 뭐 하냐고 그러길래, 아, 우리 그냥 떡 주고 뭐 특별기도회 중에 있어서 특별기도회 마치면 거기서 이제 상을 주고, 또 20년 되신 분들에게는 교회 생활 20년, 뭐 30년, 35년 하신 분도 계시지만 뭐 20년 하신 분들에게는 은수저를 드린다고. 아, 그거 좋다고 그래. 그래 뭐 그렇게 선물을. 근데 그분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교회에서 그렇게 하지만 자기 교회는 창립기념주일 되면 어느 장로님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교인들에게 선물을 다 준비해 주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안 하시네요. 아니, 자랑을 하는 거예요. 이 장로님이 이렇게. 또 얘기하기를 창립주일 되니까 이게 강단에 꽃꽂이도 한 분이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마음속에 감동이 될까요? 감동이 될까요? 감동이 되는 것이.
교회가 생일이 되니까, 생일 되니까 강단에 꽃꽂이 내가 해놓겠다. 그러시는 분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일들을 해간다는. 그래서 제가 자랑했어요. 저도 35주년 되니까 우리도 우리 교회 앞에 왔다 갔으니까 벽화가 있지 않냐고, 그 유화로 그린 거, 그거 거금을 들여가지고 두 분이 했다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꼬리를 내리시더라고요. 뭐 강단 꽃꽂이 하는 거, 뭐 이거 여러분 꽃 사는 데만 제가 어제 갔다 왔습니다만, 토요일 날은 좀 싸요. 강남의 꽃시장에. 이게 5만 원어치예요. 5만 원어치. 뭐 제주는 우리 집사람이 부렸지만, <laughs> 그죠? 꽃꽂이 강사라는 강사 그 자격증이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 수국은 예전에 우리 동생이 수국을 하나 뭐 선물로 하나 준 건데 이렇게 잘 하나하나 심다 보니까 이뻐서, 하나는 롯데에 갈 때 여기 다 들고 가기 어려우니까 조금 잘라가지고 심어가지고 뿌리 내서 가지고 왔어요. 근데 거기서 3년 동안 있는데 꽃이 한 번도 안 폈어요. 근데 여기 오니까 꽃이 피네. 여기에 좀. 그래서 수국을 지난번에 주일날 그렇게 해서 이쁘게 화단하고 놨어요. 양쪽에 놓고. 그 위에는 장미 한 다발이요. 한 묶음이 1,000원. 놀래지도 않으셔. 그리고 좀 난 거는 2,000원. 또 좀 좋은 거는 3,000원 그래요. 그래서 이건 중간쯤 하는 거 2,000원짜리 괜찮으니까. 그래서 열 묶음 사다가 이렇게 쫙 물이 흐르는 것처럼 위에서부터 항아리에서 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제가 사다리를 좀 잘못 설치했는지 그렇게 쏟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꽃을 꽂을 때 이렇게 아래쪽으로 꽂으면 되지 않느냐고 제가 어제 얘기했더니, 뭐 꽃꽂이 선생님이 하게 하는데 내가 전문가도 아닌데 얘기하니까 들은 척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요. 그러니까 하여간 그렇게 창립주일을 하면서 이런 것을 저런 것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기념될 수 있을까? 기념되게 할 수 있을까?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에게는 아니지만 우리 교회의 생일이 뭐 목사의 생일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개인 개개인의 다 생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렇죠? 내가 내 생일이라는 거죠. 교회가 하나님 이 땅에 35년 전에 7월 14일 날, 오늘 12일이지만 7월 14일 날 저 혼자 뭐 결혼도 하지 않았을 때지만 하나님께 시작하게 하셔가지고 그래서 했지만, 여러분들이 다 온누리 공동체 구성원들이 돼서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든지 아름다운 것, 멋지고 아름다운 그 삶을 살아가기를 모든 사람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면 감동이 되는 거예요.
네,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아, 목사님 꽃 배달 왔는데요. 뭐 35주년 기념으로 어느 분이 꽃을 해서 이렇게 신청해서 왔는데, 그래서 그래요. 뭐 35주년 기념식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닌데 우리 그냥 그런데, 그래서 궁금해서 누가 보내왔을까. 전사님 보고 사진 찍어서 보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장 목사님이 지난까지 8년 동안 우리 교회에 근무하셨고 동생 되는 민정자매하고 두시 꽃다발 하나 보내왔더라. 할렐루야. 네, 여기서 처음 목회를 배웠고 사역을 가니까 기억을 해서 그렇게 이제 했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내 생일과 같이 교회가 나를 통하여서 세워져서 오래 다닌 사람은 35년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35년이지만 그 사람은 34년, 33년, 뭐 30년, 20년, 뭐 1년, 2년도 될 수 있고 몇 개월도 될 수 있고 그래요. 그러나 이 교회를 하나님께 피로 값줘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은 얼마든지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들을 보내면서 하는 얘기 말씀이 어떻게 하면 정말 멋진 삶을 살아가게 할 수, 멋진 삶을 살 수 있을까? 전도회로 나가면서 바로 그 부분에 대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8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8절 끝부분에 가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내가 구원받은 것이 거저 받은 거니까 거저 주라. 그런 말씀이기지만 하지만 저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너희 거저 주는 삶을 살아, 이런 얘기예요. 멋진 믿음의 삶은 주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는 삶이에요. 교회 안에서도 먼저 믿음 생활을 했으면 후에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믿음 생활을 잘하게 할 수 있도록 자꾸 사랑을 주고 은혜를 주고 친밀함을 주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삶을 사는 거예요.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누군가가 뭔가를 주려고 주는 것일 때 감동이 된다는 거예요. 주는 것. 바로 주는 삶이 멋진 삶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거저 생명을 구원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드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너희들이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주는 삶을 살아가라. 카터 미국 대통령이 유명해진 이유가 있어요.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아니야. 정치는 잘 못하셨어요, 사실. 한국에 왔을 때에 뭐 북한과 뭐 전쟁이 일어날 뻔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재임을 사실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지만 그는 후에 대통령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자기가 하나님이 대통령을 제가 만들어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대통령을 마치고 난 다음에 일이 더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는 그 위에 해비타트 운동, 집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우리나라도 그 일을 해요. 우리나라도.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는 봉사일을 한다.
뭐 망치질도 하고 톱질도 하고 뭐 이렇게 허질거려 한 것도 하고 그렇게. 그러면서 그가 느끼는 거예요. 대통령까지 지난, 미국의 대통령까지 지낸 분이 뭐 별 볼일 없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지는 않잖아요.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미국의 대통령이 되는 건. 트럼프 아무리 욕을 해도요, 사실 뭐 그 나라에서 대통령을 세워줬으니까 욕 많이 먹는 대통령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냥 대통령 된 게 아니잖아요. 온 백성이 뽑아줘서 대통령이 된 거니까. 재임이 될는지 어쩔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요. 그래서 이 카터는 그렇지만 자기가 대통령을 마치고 난 다음에 그 대통령을 역임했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냥 그가 가서 하는 일들이 굉장히 좋다. 아, 하나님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자기를 그렇게 대통령을 시켜줬구나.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대통령의 그 지위까지 있었으니까. 여러분 그거 그렇게 가서 하는 게 쉽겠습니까? 일반적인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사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니까 안전에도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도 여러분 그런 주는 삶을 살아가는 멋진 삶을. 여러분 준다는 것은 뭘 얘기해주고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의 반증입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다 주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준다고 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의 반증이 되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소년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잖아요. 주었잖아요. 여러분, 그건 자기가 도시락을 가지고 있어야 드린 거예요. 그것도 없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드렸어요. 자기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가지고 있던 것을 주었더니 거기에 5,000배나 넘는 사람들이 먹고 남는 그런 일들이 생겨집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드릴 때 샘같이 계속해서 시원한 샘물이 솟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샘물이라도 물을 퍼쓰지 아니하면 샘 구멍이 막혀서 그냥 물이 죽어요. 여러분. 물이 죽어요. 근데 샘물이 샘이 나오는데 거기 계속해서 퍼서 써야지만 그 샘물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쓰지 않으면 속에서부터 나오는 흙도 있고 먼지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걸 나중에 꾹꾹 다 막아버리면 여러분 세월이 좀 지나가면 그 물도 죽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그 물을 계속해서 퍼서 쓰면은 그 샘물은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샘을 쏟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을 줄 때 큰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에 그 기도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더 큰 능력의 기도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 작지만 그 사랑을 가지고 베풀 때에 더 큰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받는 자는 불평이 있어. 뭐 이절난 거 주어 그래. 오늘 여러분들 드린 게 떡 한 조각밖에 안 돼요.
그리고 창립 35주년 뭐 드릴까 기념품으로 그냥 요즘 마스크가 필요하니까 마스크 준비해서 그냥 드리자니 그래서 봉투 조그만 거 준비해서 담아드리도록 그렇게 해서 뭐 그렇게 준비한 거예요. 그냥 받아들이면 그냥 떡 한 조각이고 마스크 뭐 3개인가 2개니까 그거 하고 그러니까 뭐 보잘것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줄 때에는 주는 사람은 그 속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에게 사랑을 주는 부모는 행복해질 줄 믿습니다. 사랑을 자녀에게 주는 거예요. 희생한 그 사랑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내 속에 있는 무엇인가 큰 것은 아니지만 주려고 할 때에 그 속에 멋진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는 것은 남을 위한 것이지만 사실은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한 거예요. 자기가 그걸 위해서 남을 위해서 사랑을 주고 믿음을 주고, 그러니까 그 자기 속에 그것이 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봉사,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의 기쁨은 그 자기의 삶을 나누면서 그 속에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그 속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코로나19로 힘든 세상인데 우리가 주님은 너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라고 하는 그 말씀과 같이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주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누고 그래서 샘같이 솟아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과 10절에 보면은 또 멋지게 사는 삶이 이렇게 멋진 삶을 사는데 9절과 10절 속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돈이나 뭐 전대나 금은동 이거 가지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가 오늘날의 세상은 돈, 돈 하잖아요. 돈이 필요한 세상이잖아요. 여러분 이 교회를 질 때도 돈이 필요하잖아요. 이 교회 짓는 게 그냥 지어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땅 사는데 여러분 수억이 들어가요. 건물 짓는데 또 들어갔어요. 그런 뭐 9억 가깝게 들어갔으니 뭐 그런 거 저런 거 하면 뭐 돈이 잘 필요하죠. 그런데 여러분 돈에 대해서 너무 미련을 두지 않아야 돼요. 여러분 돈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게 되면 사람이 돈 때문에 사람이 참 추하게 돼요, 여러분. 돈의 노예가 되고 맙니다. 돈은 그냥 이 세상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가 벌고 잘 사용하고 가면 돼요. 할렐루야. 그게 돈이에요, 여러분. 이거 싸들고 갈 거 아니야. 금덩어리 있다고 금덩어리 싸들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 있을 때에 그냥 잘 쓰다가 가면 되는 거예요. 쓰다가 남으면 후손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쓰는 거고요. 그래서 기부하는 그런 그 문화도 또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는 대부분 기부보다는 자식들에게 다 주고, 요즘 부동산 문제 정부에 뭘 걸머리를 앞섭니다만은 증여한다라잖아요. 증여, 자식들에게. 근데 증여세가 만만치 않걸랑요, 그게. 그래서 증여세 뭐 그런 식으로 편법적으로 할 것 같으니까 이제 증여세도 높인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세금으로 뭐 살 때 들어가지요. 또 매년마다 한 번씩 돈 들어가지요. 우리가 보유세를 내야 되지요. 팔 때는 또 양도세, 이익 남은 것 중에 양도세를 내야 되지요. 뭐 두 채, 세 채 그 이상 가진 사람들은 퍼센트를 좀 더 높게 해가지고 한다지요. 그래요. 이 얘기는 정부에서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이젠 마지막으로 아마 처방하는 것 같아요. 이젠 부동산을 투기해서는 그거 가지고는 돈 될 일이 없다. 남는 건 다 세금으로 걷어간다, 그런 얘기예요. 왜? 그래야지 사회복지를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엄청나게 빚을 지어서 그냥 지난번에 용돈 잘 써서 받았었잖아요. 안 쓰신 것처럼 가만히 계시네. 아, 좋으니까 좋더라고요. 자, 일주일 안에 다 써버렸어요. 경기도에서 준 것도 있고 정부에서 준 것도 있고, 그러니까 보니까 꽤 많이 받았더라고요. 145만 원인가 받았어요. 제 식구가 받아요. 아, 그래서 그냥 그걸 잘 써. 그러네요. 여러분, 그게 뭐 다 빚을 내서 하는 거잖아요. 빚을 내서. 그러니까 그런 거 모든 거 다 앞으로도 뭐 더 해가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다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필요한 거. 이 세상에 재물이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재물이 물질을 어떻게 해야 될까? 주님은 우리 본문에 말씀하는 게 지팡이는 거 두 벌 옷 가지지 말아라. 자기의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살라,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돈의 노예가 돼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싸놓기만 하면 뭡니까? 내가 못 쓰고 가면 누가 써요? 엉뚱한 사람이 쓰는 거예요. 물론 자식이 쓸 수도 있고 다른 곳에 쓸 수 있지만 사실 엉뚱한 사람, 내가 못 쓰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할 건 못하고 도리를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잖아. 왜? 자꾸 돈에만 노예가 돼서 사니까 그래요. 여러분, 돈에 맞추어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하나도 못하고 그냥 넘어갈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멋진 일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뭐 목회자의 가정에 사실 뭐 돈 많지 않아요. 그래서 선교지에 학교도 세우고 교회도 세우고 여러분 그런 일을 다 했습니다. 다 했어요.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냐고 계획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집사님이 여러분 여기 뭐 앞에 유화로에서 먼저 그래서 20년 됐는데 몇 년 전부터는 뭐 곰팡이도 쓸고 뭐 하니까 마음 아파요. 뭐 저거 얼마나 할까, 저거들은 얼마나 할까 자꾸 그래요. 얼마나 하기 돈 많이 들어가. 그래서 얼마나 할까 뭐 기도했나 봐요. 그런데 어느 날 나 우리 환갑인데 해야 되겠는데 혼자는 못하니까 누가 해주면 좋겠는데 이렇다고 방 권사님한테 얘기했대. 방 권사님 넘어가셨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저 양반이 듣고 나서는 오케이 했대. 오케이 했대.
이런 게 마음 아파죠. 자꾸 뿌옇게 두고 안 해보니까 교회의 입구의 상징성과 같은 그런 것인데래요. 희미해보니까. 그래서 나는 돈이 좀 있어서 그랬대요. 아, 알았어 그랬더니 빚내 가져와서 했더라고. 나도 모르게. 적금하는 게 있대나. 그래 빚나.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지난주간에 온 거야. 아유, 그거 빚내는데 이자가 너무 높아. 은행에 전화하는 걸 내가 엿들었어요. 5점 몇 프로래. 그래서 월 얼마씩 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속으로 미쳤네. 미쳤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그래. 우리 그래 하나님을 위해서 하면 2년 동안 해가면 이제 그거 갚는 것이요. 갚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분 그래요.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멋진 계획을 하고 가면 하나님이 세워주셔요. 선교지에 뭐 하고 싶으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도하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예요. 뭐 돈이 있어야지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살아가면은 그 좋은 일을 위해서 하도록 그런 길들을 열어주시고 은혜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아름다운 일들을 이뤄가요. 돈을 여러분들 잘 부리면서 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꼭 필요할 때는 쏠 수 있는 돈이 늘 생겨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지 아름다운 일들을, 멋진 일들을 돈으로도 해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11절에 보면은 또 어떻게 사람이 합당한 사람을 찾아내 떠날 때까지 거기 머물라 그랬습니다. 합당한 사람을 만나라는 거예요. 마음을 줄 수 있는 사람 만나라는 거예요. 심지가 굳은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 만나라는 거예요. 변덕이 죽을 듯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을 만나라는 거죠. 어떻게 해야 갈 바를 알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 만나는 거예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딱 마음이 심지가 굳은 사람을 만나라. 감정이 기복이 심하지 않아요. 심주가 굳어서 그런 사람은 거기에 머물라. 그리고 거기 집에서 그것을 먹고, 그리고 네가 그 집을 위해서 축복하라. 축복하면 그 집 받을 만하면 그 집에 축복이 임하지만 받을만 하지 아니하면 그것이 네게로 돌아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축복해 주라는 삶을 살라. 창립 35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 믿음의 삶이 거저받았으니 거저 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믿음의 좋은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돈도 채워주시는데 그 돈을 부리고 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심지가 굳어져서 흔들림이 없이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나를 위하여 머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인간의 관계를 살아가서 정말 멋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멋진 우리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믿음 생활하면서도 세상 속에서도 멋지게 살기를 바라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삶뿐만 아니라 믿음의 생활 속에서도 멋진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 아름답고 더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고자 하는 그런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